제이 차 정례 제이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오늘 화상경마장의 레저세 징수 주체와 사용처 문제에 대하여 발언하고자 합니다. 모든 수입은 경마장이 가져가고 보상 개념이라고 할 수 있는 레저세는 서울시가 대부분 가져가는 것으로 영등포에 남는 것은 생활의 불편함과 사행심 조장에 의한 피해와 쾌적한 환경을 저해하는 것뿐입니다. 연간 발생되는 레저세 약 삼백억 원은 서울시가 가져가고 그 중에 삼 퍼센트만 영등포구가 받는 실정입니다. 레저세는 영등포구의 새로운 세수로 교육과 어르신, 청소년, 여성 등의 복지 향상에 좋은 기회의 재원이 될 것이라고 했듯이 약 삼백억 원의 레저세가 영등포구의 세수가 되어 화상경매장 부근의 교통 문제 해결과 사행성 중독 문제 등을 해결하여야 하고 교육, 복지 향상에도 크게 도움이 되는 재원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봅니다. 영등포구청은 이러한 사실과 국민에 대한 피해를 알고 있다면 법률 개정에 적극적인 의사표시와 대응하여 적당한 보상 차원과 영등포구의 합당한 거리를 찾기 위해 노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서울특별시 영등포구의회 결산검사위원 선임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지금부터 서울특별시 영등포구의회 결산검사위원 선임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발의에 따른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본 개정 조례안은 지방자치단체의 결산, 수입, 지출, 현금 등 회계 및 자금관리에 관한 사항이 지방재정법에서 지방회계법으로 이관 시행됨에 따라 이들 내용을 반영하고 상위 법령인 지방자치법 시행령에 따라 결산검사위원회 정수를 보다 더 명확히 규정하고자 일부 조항을 개정하려는 것으로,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이 조에서는 결산검사위원회 정수를 삼 명 이상 오 명 이하에서 삼 명으로 규정하였으며, 안 제오 조 제일 항에서는 지방재정법을 지방회계법으로 개정하였습니다.
의사일정 제삼십구 항 구정질문의 건을 상정합니다.
시설관리공단 인력 채용 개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훈 대상자의 경우 의무 고용 비율이 사 퍼센트인데 일 점 칠 퍼센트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장애인 채용 비율의 경우 의무 고용 비율이 삼 점 이 퍼센트인데 우리는 현실적으로 사 점 구일 퍼센트를 운용하고 있으나 이는 정규직은 일 점 삼이 퍼센트에 불과하고 비정규직 비율이 육 점 이 퍼센트에 이르고 있습니다. 사회적 약자로 보호받아야 할 장애인들이 어렵고 힘든 조건에 비정규직으로서 노상, 노예에서 근무하고 있는 역기능 현상을 보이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이라 사료됩니다. 시설관리공단 신규 채용 시에는 보훈 대상자의 의무 고용 비율을 충족시키고 장애인들의 정규직화 비율을 높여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 또한 구청장 생각은 어떠십니까?
앞서가는 교육도시 건설에 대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우리 영등포구의 구정 목표는 교육, 복지, 사랑 중심 새 영등포입니다. 아이를 키우는 부모라면 교육 환경은 절대 무시할 수 없으며 양보할 수 없는 민감한 사안입니다. 따라서 주거지 선택과 교육 환경은 밀접한 관계이며 머물 곳과 떠날 곳을 결정짓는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대림동 주민들의 고등학교 유치 요구는 시급히 해결돼야 할 당면 과제라고 본의원은 확신합니다. 구청장께서는 학교 문제로 오랫동안 고통을 겪어온 대림동 지역 주민들의 기다림이 더 이상 지속되지 않도록 특단의 대책을 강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구청장 조길형입니다. 네, 아울러 어, 구정질문을 통하여 어, 위원님 여러분들의 소중한 고견을 듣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호구 시설관리공단 인력 채용과 관련하여 답변드리겠습니다. 아, 장애인 의무 고용은 삼 점 이 퍼센트 이상, 어, 보호 대상 의무 고용은 사 퍼센트 이상으로 정하고 있으나 영등포구 어, 시설관리공단의 경우는 장애인 채용의 경우는 의무고용 비율을 사 점 구 점 일 퍼센트 열 명을 채용해야 하나 장애인 예우 차원에서 열네 명이 채용하였으며 네 명이 추가가 되어 있으며, 어, 보호 대상자 경우는 의무 고용 비율이 일 점 칠 칠 퍼센트, 어, 열두 명을 채용해야 하나 오 명 채용으로 일곱 명 부족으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향후 영등포 시설관리공단 채용 시는 장애인 및 보호 대상자 채용을 확대하여 고용 의무 비율을 준수할 수 있도록 지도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박정자 의원님께서 질의하신 대림동 고등학교 유치 청원과 대림 삼 유수지 활용 방안에 대하여 답변드리겠습니다. 대림동 지역 주민이 요청하시는 고등학교 설립은 초중등교육법 시행령에 의거 서울시 교육청 소관사항입니다. 하지만 우리 구에서도 서울시 교육청과 협력하여 대림동 지역에 고등학교가 유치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구정 질문과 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상정된 안건을 모두 처리하였으므로 오늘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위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